역시 이거지. 막힘없는 인터넷. 아, 제 얘기를. 한국 유튜브만 들어가면 뭐 이렇게 노래들이 죄다 막혀. 노래를 들을 수가 없어요. 들을 수가. 이게 막혀. 하, 진짜 이 미디어 컨텐츠 무슨 잘못이 있다고 컨텐츠를 쳐막어. 아. 그래서 내가 호주 와서 지금 유튜브 하러 호주까지 왔어. 아, 깝깝해 뒤져버리겠네 진짜 얘네 때문에. 대체 유튜브를 막는 자 누군가. 힙합도 못 들어요. 멋진 힙합이 하고 싶었어. 음, 일단 데, 데프콘이 누구지? 닥터. 하고 싶었어. 이것도 한국에 들어가면은 노래가 쳐 막혀갖고 들을 수가 없어. 아, 아, 뭐 많은 사람들이 우회, 뭐 잼메이트 뭐 이런 걸 쓰라고 하는데 상관 있어서 아예 물리적으로 다른 나라를 와버려지 그냥. 호주 와버려 그냥. 밥을 하고 싶었어. 그러면 자동차에서 주경했다고. 이런 젠장.